차량 한 대 남아있잖아요.
네네. 안 되나요?
어떤 분이 행운의 주인공이 될지. 짜잔! 여러분들 제가 왔습니다. 캠핑타임의 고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죠? 스펙부터 시작해서 네, 여러분들 캠핑카 그리고 카라반 여러 가지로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카라반에 입문하기 위해서 고를 수 있는 모델들이 여러분들 많이 이제 검색도 해보셨을 텐데, 자, 오늘 여러분들께서 검색해보시고 그 중에서 바로 넥서스의 모델, 렉서스 아니에요. 넥서스의 모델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기 보세요. 야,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캠핑카가 아니라 카라반이에요. 카라반은 여러분들 차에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 모시고 가는 그런 거 알고 계시죠? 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건 여러분들 입문용으로 너무너무 좋거든요. 자, 넥서스의 490 모델입니다. 자, 역시 샤워기 딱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다가 밑에 지금 보니까 여러분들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너무 많아요. 이게 지금 아마 가스레인지인 것 같은데 가스레인지 맞나요?
네네.
네, 가스레인지로 이렇게 보여지고, 차량 안에서 여러분들 사실 캠핑카랑 다르게 카라반이다 보니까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사실상 여러분들께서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오늘 꼼꼼하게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정말 스무스하게 넣었다 뺐다, 네, 가능합니다. 자, 이쪽으로 와보니까 문이 있습니다. 들어가도록 할게요. 따라라라. 자꾸 이거 하니까요 뭐라고 하셔가지고. 네, 짜잔. 야, 좋다. 진짜 좋아요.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거 바로 소파 아닌 침대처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널찍하게 사용이 됩니다. 야, 좀 이따가 제 대표님 불러가지고 누워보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또 보니까 냉장고 있죠. 딱 보는데 위에서 벌써부터가 2층 침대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또 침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바로 식탁 테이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도 상당히 되게 넓네요. 넓고 제가 안쪽으로 쭉 오니까 이거는 제가 지금 이렇게 좀 앉아 있는데 한 명, 두 명 더 앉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저 같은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분들 같은 경우는 6명이서 앉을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다가 의자 여기다 하나 더 두시게 되면 거의 6명, 7명까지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이렇게 자랑을 합니다. 여기에다가 저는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이 앞에 이 창문 열게 되면 아마 이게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활용할 수 있는 이렇게 문이 조금 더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진짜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저희가 오늘 박람회장이다 보니까 여기 밑에 지금 초록색 카페트가 깔려져 있거든요. 이게 바람도 살짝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곳이 박람회장이라서 문제이지만 새 소리, 개구리 소리, 귀뚜라미 소리 이런 거 들으면서 여기에다가 진짜 윷놀이도 할 수 있고 보드게임도 할 수 있고 고기도 맛있게 구워 드실 수도 있고 라면도 먹을 수 있고 이런 생각만 하더라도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창문이 전면으로 보셨을 때 되게 크죠. 일반적으로 보셨을 때 저의 뒤편에도 그리고 제 앞쪽에도 이렇게 창문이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실상 여러분들 그 카라반 사용을 한번 해보시게 되면 일어났다가 앉다가 이런 거에 대해서 높낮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전혀 불편함 없이 머리 닿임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일어나더라도 이게 막 일부러 이렇게 일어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랬을 때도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일어나실 때도 머리 부딪힘이라든지 이런 게 없고요. 야, 이거 뭐예요? 깨알 에어컨까지 되어 있어요. 에어컨 맞죠, 이거?
네네네, 그럼요.
야, 이 에어컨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 특히나 여름에 많이 덥잖아요. 그럴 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에어컨 바람까지 쐬면서 최고다. 여러분들 입문하시기에 너무너무 좋은 차이거든요. 네오 490 모델입니다. 렉서스 아니고 넥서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념 있게 한번 봐주셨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창문 열어놨죠. 여기 이거는 뭐예요?
거기는 이제 우리가 뭐 티슈라든지 뭐 핸드폰, 차키, 지갑, 네, 이런 거.
그러면 이거 컵홀더네요.
네네, 커피죠.
그죠? 커피 탁 마시면서 네. 진짜 이거 한번 인스타그램 또 올려주시고 블로그 올려주시고 너무너무 활용하시기 좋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먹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 그림 같은 거 그릴 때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특히 밤에다가 네, 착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고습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들 책 읽으셔야죠. 아시죠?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는 앉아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 이게 지금 공식적으로는 5인용이라고 소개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테이블이 변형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전반적으로 테이블 변형을 하는 모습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밑에 딱 딸깍 하는 게 있는데 우리 대표님께서 한번 네, 부탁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가 3명이 있는데도 이렇게는 널찍해요. 여러분들께서 카라반이라고 하면 되게 사실 좀 좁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너무너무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야, 이건 너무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야, 이거 여기 몇 명 누워요 도대체? 너무 많은 분들께서 누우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예 여러분들 그냥 이곳에다가 테이블 형식 안 해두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아예 그냥 신발 벗고 올라가서 이 안에다가 테이블 하나 간략하게 좀 이렇게 펴놓은 상태에서 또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야, 제가 한번 누워보도록 할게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머리를 위쪽으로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성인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렇게 가로로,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가로로 이렇게 누워봐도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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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좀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제가 키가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도 불구하고 제가 공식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63cm이거든요. 이렇게 누웠는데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너무 좋고, 진짜 제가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그죠? 제가 끝으로 한번 올라가서 한 요 정도? 이렇게 누워 있어도 두 명이, 세 명이 더 누울 수 있는, 그리고 몸부림을 조금 부리시려면 약간 좀 이렇게 뒹굴어야 되다 보니까 한 3명 정도는 넉넉하게 누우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좋네요. 너무 좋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가로로 누웠지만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세로로 이렇게 눕혀두게 되면 저는 한 4명 정도는 충분하게 여러분들 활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카라반 같은 경우도 집집마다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같이 이렇게 두세 곳 집 같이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도 활용할 수 있는 구간들이 너무 많고, 중요한 거는 창문이 또 이렇게 있다 보니까 답답함이 없습니다. 이게 사실 여러분들 카라반 자체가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다, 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여러 가지 캠핑카도 보시고 하실 텐데, 걱정 없이 여러분들께서 다양하게 널찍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창문 열어놓으면 뭐 답답한 거 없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넓어요. 여기서 뭐 진짜 뭐 윷놀이라든지 이런 거 보드게임 같은 거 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테이블 한 상 이렇게 탁 올려놓잖아요. 그러면 굳이 이거 테이블 형식으로 사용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너무너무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여기에다가 사실 간략하게 여러분들 여기에 지금 개수대, 식수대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바로 그냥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인덕션 저희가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지금 냉장고도 여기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진짜 제가 아이들을 케어한다라고 봤을 때도 이 공간 안에서 밖에서 놀다가 막 뛰쳐 들어와서 손 씻고 그냥 바로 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도 이 안에서 눕게 되면 우리 엄마 아빠는 어디에 누울까요? 아니면 혹시나 우리 뭐 삼촌들도 있을 수 있고 이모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이쪽에서 여러분들 바로 해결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바로 해결하셔도 되는 게, 제가 지금 들어오자마자 의자처럼 이렇게 또 활용을 했었잖아요. 의자처럼 활용하면서도 동시에 저는 이미 카라반에 이제 곳곳을 보니까 눈치껏 알게 됐어요. 등받이가 되어 있는 부분들을 매트리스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구나. 이게 바로 또 침대가 되구나라는 생각을 좀 금방 또 해봤습니다. 당기면, 이게 뭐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저같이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 초짜 이 카라반의 캠핑족 같은 경우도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거 이렇게 올려놓고요. 밀어만 주셨거든요. 밀어만 주시면 되고 당겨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지금 벽체에 붙어있던 이 등받이를 그냥 이 위에 딱 올려놓는 순간 바로 침대가 완성이 됐습니다. 야, 진짜 너무너무 이게, 자, 여기 보세요. 여기에 3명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에도 3명 가능하니까 저는 두 집이 오시더라도 충분히 이 안에서 활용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화장실 가고 싶다, 밖에 나가가지고 어디에 볼일 보지 마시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바로 여기에 또 화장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문 보이시죠? 잠깐 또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야, 화장실이 이렇게나 넓어요. 화장실이 이렇게나 넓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짜란! 여기에서도 화장실 변기가 돌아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에서 샤워하더라도 이렇게 가림막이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그리고 성인분들 마찬가지겠지만 샤워하시고 문 닫고 바로 어디로? 이곳 베드로 올라오세요. 바로 한번 누워보도록 할게요. 자, 어휴, 좋네요. 아유, 또 거만하게 또 방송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제가 이렇게 누워있는데도 불구하고 두 명이 더 누울 수 있는 공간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가로로 또 뉘시게 되면 여기에다가 아이들 뉘어주시고 뒤쪽에다가 베드에서는 성인분들께서 주무셔도 너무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잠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특히 우리 어머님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면 아이들 케어하고 또 밖에 나가서 고생할 거 생각하면 아유 나 카라반 싫어 라고 하실 것 같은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렇게 침대 구조가 너무 잘 되어 있고 잠이라든지 이런 것들 쿠션이라든지 이런 게 얇으면 등 베기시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두툼하게 앉자마자 엉덩이가 훅훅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 어머님들께서 우리 혹시 사랑하는 아내가 이 카라반에 대해서 절대 반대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직접 한번 오셔서요, 이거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에다가 중요한 건 한 명 한 팀이 더 왔어. 그러면 침대가 2층 침대로 또 변형이 된다라고 합니다. 2층 침대로 변형되는 모습 지금 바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요걸 한번 좀 확인을. 쭉쭉쭉쭉쭉.
야, 이 도대체 몇 명 자요, 여기 안에서? 여러분들 진짜 밖에서 활동하는 게 카라반의 매력이잖아요. 근데 잠은 이 안에서 몇 명이서 주무셔야 될지, 진짜 여기에 지금 3명 주무시죠? 뒤편에 3명 주무시죠? 여기 위에다가 1명 정도 주무실 수가 있거든요. 도대체 몇 명이 이 카라반에서 잘 수 있는지가 여러분들 활용할 수 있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 한마디로 가족, 대가족들 있잖아요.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거기에다가 아이, 자녀 두 분 있는 그런 집 같은 경우, 그런 분들 한 가족, 대가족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위에 올라가서 아마 진짜 우리 아이들 서로 자려고 할 것 같은데, 혹시라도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위험, 혹시나 떨어질 위험이 낙상사고 때문이라도 우리 엄마 아빠가 늘 조심 있게 여기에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야, 여기 하나 정도 올라가면 여기 3명 주무시고 뒤편에 3명 주무시면 합 7분이서 주무실 수가 있어요. 물론 조금 더 편안하게 주무시려면 인원수를 조금 빼시는 게 좋겠지만, 야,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화장실 바로 사용하면 되고요. 그냥 의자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테이블 다 되죠. 그리고 저는 이거 들어 올린 상태에서 아까 그대로 여기에서 아이들 밥 먹이는 거, 그리고 씻고 나와서 옷 입히는 거 다 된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 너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뒤편에 에어컨 있죠. 이 위에 선반 있죠. 선반도 여러분들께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전자레인지 다 달려있죠. 야, 혹시라도 정말 이 아이들 많이 두신, 진짜 다자녀를 두신 분들은요, 다른 데 가면 또 혹시나 민폐 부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솔직한 말로 저희 구매를 하고 싶은데 돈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돈이라는 게 뭐 있다가도 없다가도 있는 게 사실 돈이거든요.
네네. 어,
10년 동안 낼 수 있다면서요.
네네. 지금 현재 제가 금융사하고 10년까지 할부 가능하고요.
10년 할부 가능하다라고 하십니다.
네.
그러면 월 얼마예요?
뭐 120개월 나누면요.
네.
보통 한 달에 한 30만 원 돈 나옵니다.
오, 30만 원이요?
예. 네네.
30만 원이면요, 아이들과 사실 태어나자마자, 자, 예를 들어 3살 때 구매를 하셨습니다. 13살까지 그냥 쭉 가시면 돼요. 여러분들 캠핑 타임으로 오셔서 구매하지 않으시더라도 마음속에 한 구석에 뭔가 하고 싶은데, 사고 싶은데 고민하셨던 것들이 있다면 대표님께서 이 최고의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조언을 해주실 예정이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여기 밑에다가 지금 자막 처리로 나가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정말 초보자가 입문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렉서스 아니라 넥서스 490 모델 여러분들 꼭 유념 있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어컨 있죠. 선반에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있죠. 개수대, 세면대 다 있죠. 여기에다가 인덕션 있죠. 냉장고, 화장실, 그리고 진짜 제가 조금 오버해서 7명까지 누울 수 있는 그런 공간, 여러분들 정말 초보자로서 입문자로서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거는 바로 네오 넥서스 490 모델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